셀프 MTS 홈케어 요법은 탈모 치료에 약간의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저희 병원에서는 14년간 모든 탈모 환자한테 MTS라는 기구를 사용해서 탈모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자가에서 집에서 혼자 MTS로 치료하는 것도 효과가 약간 있습니다. 예를 들면 MTS를 사용할 때는 발모 촉진제 미녹시딜을 같이 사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스티바 A, 그러니까 트레티노인 제제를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미녹시딜 바르고 MTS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검증된 탈모 앰플을 같이 MTS를 사용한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 매일 사용하는 것보다는 두피 자극감이나 붉음증, 따가움, 그리고 가려움증, 접촉성 피부염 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 1회나 주 2회 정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피 스케일링은 탈모 치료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 약물 침투를 하기 전에 전 단계 처치로서 하는 거지, 두피 스케일링 자체가 탈모 치료 효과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집에서 굳이 두피 스케일링 하는 것은 권하지 않습니다. 많은 논문에서도 집에서 할 수 있는 그런 레이저 탈모 치료기들이 효과가 있다고 그런 논문들이 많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매일 꾸준하게 그런 검증된 레이저 기기를 집에서 사용한다면, 물론 이제 검증된 그 발모 촉진제 미녹시딜, 그리고 DHT를 차단하는 엘크라넬 같은, 그리고 안드로겐형 탈모일 경우에는 피나스테라이드, 두타스테를 복용하면서 이런 레이저 기기를 쓴다면은 분명히 효과는 있습니다. 남성의 8, 90%를 차지하고 여성 탈모의 50% 이상을 차지하는 그 안드로겐형 유전성 탈모일 경우에는 그 원인이 DHT라는 남성 호르몬이기 때문에 그 DHT를 차단하는 피나스테라이드와 두타스테라이드를 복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 복용이 꺼려지거나 싫으시다면은 바르는 DHT 차단제가 있는데 그게 엘크라넬 액입니다. 그런 거를 사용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미녹시딜액도 발모 효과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그 외에 다른 방법들은 유전성 안드로겐 탈모에 효과가 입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하루에 한두 잔 마시는 그런 커피, 카페인은 탈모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습니다. 다만 카페인 샴푸는 매일 사용했을 경우에 탈모 예방, 탈모 방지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인을 탈모 예방에 사용할 경우에는 샴푸 타입의 그런 카페인 샴푸를 쓰는 것을 권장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안드로겐형 탈모는 반드시 DHT를 차단하는 먹는 약을 복용해야 되지만 휴지기 탈모인 경우에는 모발 영양제와 함께 미녹시딜액을 바르면 대부분 치료가 잘 되고 결과가 좋은 편입니다. 예, 괜찮습니다. 그런 앰플이나 쿨링 기기, LED 장비가 정말 검증된 장비라면은 집에서 같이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의학이 발달함에 따라 자가에서 홈케어로 치료할 수 있는 탈모 치료제들이 많이 등장할 것이고, 병원에 내원해서 치료받는 것보다는 집에서 하는 치료가 많이 유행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저희 로하스에서는 전국에 있는 수많은 환자들을 효율적으로 치료하기 위해서 집에서 하는 자가 홈케어를 지금 연구 중에 있는데요. 현재까지 생각한 것 중 가장 좀 좋은 방법은 먼저 머리를 감고, 그리고 검증된 발모 촉진제 미녹시딜을 바르고, 그 다음에 MTS 기구를 사용을 하고, 마지막으로 LED 치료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효과를 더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이틀에 한 번 정도 트레티노인 제제를 바르고 15분 정도 기다렸다가 미녹시딜을 바르고, 그 다음에 MTS를 한 다음에 LED 기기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예, 알로에 두피팩은 두피열을 내리고 두피 보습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탈모 예방 효과나 치료 효과는 전혀 없습니다. 그 외에 바나나도 두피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그 역시 마찬가지로 탈모 예방 효과나 치료 효과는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